안 좋은 음식을 요만큼 먹었다고 유방암에 걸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건강한 음식만 먹었다고 유방암에 안 걸리는 게 아니에요. 단, 가능성의 문제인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유방암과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내가 아는 사람들은 뭐 엄청 술 많이 먹고 그러는데 유방암에 하나도 안 걸리더라. 정말 그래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나는 정말로 건강한 생활하고 금욕적으로 정말로 좋은 음식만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살 안 찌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유방암에 걸렸어요. 너무 억울해요. 이건 뭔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암이라는 거는, 특히 유방암이라는 거는 음식과 관련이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이진 않아요. 흡연은 정말 발암물질이에요. 그런데 그 흡연이라는 발암물질로부터 폐암이 발생을 하는 역치가 사람마다 많이 다른 거예요. 술도 마찬가지로 유방암을 일으키는 역치가 사람마다 다른 겁니다. 임신하신 분들이 술을 마시게 되면 그 술이 태아의 뇌 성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기형아나 아니면 뇌 기능 저하로 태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것도 역치가 다 달라요. 그래서 한 잔만 먹어도 생기는 분들이 있고요. 내내 술을 마셔도 영향이 별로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음식이라는 거는 유방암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음식에 목숨 걸지 말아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안 좋은 음식을 요만큼 먹었다고 유방암에 걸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건강한 음식만 먹었다고 유방암에 안 걸리는 게 아니에요. 단, 가능성의 문제인 겁니다. 내가 좋은 거를 먹고 건강하게 살찌지 않고 운동 열심히 하고 이런 생활을 가짐으로써 유방암이 발생할 가능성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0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활을 해도 유방암에 걸릴 수 있는 거고요. 정말 방탕하게 술도 많이 마시고 살도 찌고 이래도 유방암에 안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의미가 없지 않냐? 난 그러면 그냥 마음대로 살을 내. 뭐 할 말은 없죠. 하지만 그렇게 할수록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적은 가능성이나마 떨어뜨리고자 그렇게 하시라고 노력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 얘기를 하면은 뭐 그렇게 안 먹어도 유방암 안 걸리더라, 맞는 말이고, 나는 그렇게 했는데도 유방암에 걸려서 억울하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이미 유방암에 걸려서 억울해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알아두셔야 될 게, 그렇게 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생활하시면 유방암 발생 이후에 예후는 더 좋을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반대로 유방암에 진단이 된 다음에 치료가 끝나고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해도 나는 유방암에 걸렸는데 난 그냥 이제 막 살래, 그리고 아무거나 막 먹고 뭐 운동도 안 하고 그러시면 재발이나 전이의 발생 가능성이 더 올라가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론 억울하죠. 억울한데 그냥 지금이나마 조금 여유를 갖고 너무 타이트하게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내가 평소에 먹는 건강한 식품이 이만큼이고 안 좋은 음식이 이만큼이었다. 그러면 그 비중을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안 좋은 거를 좀 낮추고 좋은 음식의 비중을 조금 높이고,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설탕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설탕 조금 먹는다고 여러분들 유방암에 안 걸리고 재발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드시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아셨죠? 물론 술은 좀 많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어떻게든 유방암에 안 걸리는 건데 음식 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음식이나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의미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